아니, 오늘 초콜릿 못 받았어. 초콜릿 못 받았네. 됐어. 나 받을 사람 없어. 뭔 초콜릿이냐. 아휴. 자, 여러분들 포인트 1억 모아놓고 왔습니다. 오늘 드디어 최정을 쓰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국가권력급 3루수 국가권력급 최정 폼 미쳤다. 일단 오늘 이거를 써볼 건데, 아, 이대호 나오기 전이니까 맞지? 이대호 나오면 그때 이대호로 바꾸면서 국가권력급 바꾸겠습니다. 일단 이대호 전이니까 이대호 전에는 최정이 고트지. 일단 기본 스탯 101 나오고요. 102까지 나오거든 파워가. 일단 리그 모드 좀 돌려놔가지고 훈돌 카드가 670장 있긴 한데 아마 풀훈돌로 좀 힘들긴 할 거예요. 좀 캔다고 캤는데 잘 안 뜨더라고 훈돌 카드. 훈돌 예민하다고요? 600장 불가능이라고 하던데 한 1000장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운 좋으면 가능하다고요? 진짜요? 근데 포인트가 되나? 근데 포인트가 진짜 많이 먹거든? 그렇지! 나이스! 가능하다, 가능하다. 이거 무조건 가능하다. 무조건 가능하다. 원트가 한번 나와야 된다, 원트가. 아, 제발. 아, 지금 돼야 돼, 형님! 아, 좆됐다, 이거. 아, 끝났다. 아, 좀 애매하네. 역시, 아, 이게 존나 빡세요, 여러분들. 이래서. 아하. 아, 여기서 진짜 빡세네. 아유, 어쩔 수 없다. 근데 이거 원래 그래요, 여러분들. 이렇게 원래 푸른 돌이 좀 빡셉니다. 13렙도 잘 된 거긴 해. 나 바꿔놓은 거 있나 한번 확인을 해볼게. 근데 저거 해도 아마 안 될 거야, 근데. 아, 분배 존나 이상하게 들어왔다. 아, 해자다. 아, 님들 강화 이벤트 전에 골결 뽑으세요. 해자입니다, 해자. 그러니까 바로 되네. 여기서 국화 바로 가고, 아껴놨던 거. 지금 써야 돼, 지금 써야 돼. 이 10강도 지금 써버리자, 그냥. 오케이! 괜찮습니다. 강화 카드 많아요. 복구 보너스 생기고 좋네. 괜찮아. 이런 걸로 별로. 오케이! 이거 쓰면 되지, 뭐. 국가 권력급에 10강 넣는 거 아까우면 안 된다고 생각해. 인정? 원래 여러분들 높은 데서 쓰면은 확률이 적어. 지금 써줘야 돼, 지금. 3% 오케이. 확률 많이 줄었네? <laughs> 아, 확률 많이 줄었어. 아까 38% 아니었냐? 여기서 다 받고 가는 거예요. 가자! 한 번에 시카로 가야 너무 이쁘다. 슛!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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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직 재물 많아. 지금부터 박치기 하면 돼. 재물 야무지게 했잖아. 아, 오케이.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배지 18개 남았어. 충분해. 12개 남았어. 충분해.
4장 더. 아, 4장 더, 4장 더, 4장 더, 4장 더, 4장 더. 야, 근데 이대로만 가면 진짜 최명기야, 이거. 8칸 진짜 존나 애매해져. 한 번에! 가야 해! 아, 진짜 왜 그러세요? 아, 확률 좀 올라가고 있어, 근데. 아, 이게 재물이냐고요? 예? 그래, 조금씩 올라가는 느낌 온다. 두 장 더 준비했다. 총 6장. 나 진짜 넉넉하게 한 거야. 아니, 그 다음에 나 저거 파선수도 만들어야 돼. 아, 진짜 나 안 돼, 안 돼. 이거 여기서. 가자! 아, 아, 이제 줘야 돼요, 선생님. 제발! 이번엔! 아, 진짜 왜 그럴까? 아, 이제 카드 없는데? 아, 잠깐만. 나 진짜 없어, 이제. 아니, 확률은 왜 계속 늘어나는데 왜 안 붙냐고. 야, 근데 이거 최종 응원가 나오냐? 최종 응원가 있어요? 있어요? 그래? 야, 그래? 그래? <laughs> 나 최종 만나면 맨날 초고음으로 맞아가지고 몰랐거든. 그래? 어, 나오면 좋겠다! 아, 없다니까. 아, 형님 진짜 너무 빡세다. 잠깐만 있어봐. 이거 올인 박아, 일단. 야, 이걸 다 쓴다고, 강화카드를? 구단카드 다 쓰는 건 좀 아니지 않나? 바로 가야 돼! 바로 들어가! <laughs> 진짜 미치겠다. 아니, 보정확률 7.28% 뭐야, 이거! 아, 진짜. 아, 잠깐만, 진짜 이거 버그 걸린 것 같아. 아, 나 진짜 이거, 아니, 항의할까? 아니, 진짜. 아, 누가 여기서 신정란 시카를 붙였어. 아, 이조, 아! 여기 존나 붙였네, 자, 판 옮겼어요. 누가 강아 여기 존나 했네. 아, 진짜. 야, 나 미치겠네. 너네 안 하구나. 야, 아직 안 눌렀다, 현식아. 아직 강아 안 눌렀어. 어, 제발! 제발! 아, 국화야, 이거. 아, 국화야. 아. 아니, 크리 한 번은 안 터지네. 아. 나이스! Let's get it! Come on! <laughs> Nice! 이러면 뭐 크리 붙은 거랑 다름이 없지. 네! <laughs> 아니, 지용이 형 모니터링 하고 있으면 하고 있다고 말씀을 주셔야죠. 저 몰랐잖아요. 이제 오셨군요. 형님, 왜 이렇게 늦었어요? 자, 그러면 일단 분배 다시 할 거지만 스탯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13레벨.
크리용.
파워 13밖에 안 들어갔는데 존나 맛있긴 하다. 내가 이거 근데 솔직히 포텍이 존나 안 돼 있거든요? 야, 근데 파워 140 그냥 우습게 나오네. 먼저 해야 될 게 잠재.
뭐 할까? 아, 근데 이거 할게요. 웬만하면은 그냥 가는 게 맞긴 하거든요. 근데 강제 제가 적어놨잖아요. 엔드를 보겠습니다. 풀스윙 A는 나와야 돼. 고잠 가라고? 고잠이 나와. 근데? 내가 저기다가 30만원 받고 4일은 못 벗어났다고? 아, 그래도 고잠 쓸까? 오케이, 오케이. 고잠으로 할게, 그러면. 아, 근데 이거 말 들어야 돼. 내가 말 안 듣고 내가 좀 혼자 있다가 많이 말아먹어. 뭔 차야, 이거. 왜 더 줄지? 일반 돌렸으면 저꼴 본 거라니까. 감사합니다. 진짜 좆될 뻔했네요. 일반 안 돌리기 진짜 잘했다. 아! 닥터 스트레인지가 딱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아, 몰라! 아. 근데 원래 솔직히 잠재는 체감이 잘 안 되긴 해요. 그러니까 나는 좀 그렇게 생각해. 잠재는 체감이 잘 안 되니까 스킬에서 아주 잘 뛰면 된다. 번트 마스터 아니야! 뭔 번트 마스터래. 뭔 번트 마스터야. 이건 좀 보고 하자, 근데. 아, 임팩 3메이저 봐야 되니까. 아, 그러네요. 고수면 쓰자. 고수면 쓰자, 고수면 쓰자. 다 쓸 마인드로 갈게요. 아직 두 장밖에 안 썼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솔직히 샷건 치는 거 존나 억까예요. 왜 배모만 뜰까? 이거 전자가 나와요, 근데. 왜? 최정은 절대 하이타선으로 내려가지 않아요. 괜히 욕먹을 일 있습니까? 최정은 절대 6번으로 내려가지 않아, 무조건. 6번 쓸 거면 안 쓰지, 그냥 박석민 쓰지. 아, 잠깐만 있어봐. <laughs> 아, 재밌네, 수면. 긴장되는 맛이 있어, 그지? 아, 근데 오늘 좀 그러네. 아, 잠깐만 있어봐. 번트 좀. 아니, 내가 그러려고 번트 올린 거 아니거든요? 아니, 좀 떠라, 이제. <laughs> 아니, 와, 씨발, 이거 존나 안 뜨네. 이것도 이게 나아. 아, 왜 그럴까? 아, 뭐지? 아니, 왜 2호비 안 되냐? 야, 아니, 이제 스킨 돌려먹기 <laughs> 오지네. 빠른 발 왜 이렇게 뜨냐? 아, 나 진짜 죽겠네. 왜 계속 돌아오는 것만 계속 뜨는 거지? 아, 이게 폐기가 뜰 일이 있나? 아, 씨. 아니, 폐기 의미 없어, 근데. 아, 드디어 떴다. 리그의 강자. 이게 구덱인데, 이거. 아, 아, 왜 이렇게 귀여워졌냐. 아, 이게 무슨 진짜 짜증난다. 아, 씨발 13개 박았는데 한 개도 안 떴네. 아, 145. 대분배는 일단 한 번 했어요, 여러분들.
한번 타자 최정. 오 크크크크.
<laughs> 최정이 핵타선 뜨면 사기라고요? 너무 높지 않아, 발사가? 마이크 왜요?
안녕하십니까, 송구영입니다. 지금부터 NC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7회 초 새 공격입니다.
유튜브 나갔다 오면 괜찮대.
타자는
어, 뭐야, 나 일본 타자 로아스인 줄 알았어. 에루스네.
잘 맞은 타구입니다.
그렇지.
2루수 잡았습니다. 1루 송구. 1사의 주자 없습니다.
그래도 기대된다.
타석의 2번 타자 4할 4푼 5리 4개의 홈런 주자는 없습니다.
<laughs> 최정 귀엽게 나오긴 했는데 기대된다. 아, 특훈 카드가 없어.
제구력이 좋은 투수이기 때문에
Yes, sir.
2
여러분들 국가 권력급 못 만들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내가 유튜브 올릴 때 물음표 적을게 뒤에.
타자 때렸고 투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아니 씨발, 이게 이 정도 돼야 국가 권력급인데 그건 아닌 것 같다, 여러분들.
1개의 홈런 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라 해야 되냐? 지방 권력급. <laughs> 오씨,
강한 타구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4번 타자
타석에는 양의지 선수입니다.
만들었나? 이렇게 쓸게. 골목대장으로 할게. 골목대장.
보겠습니다.
골목대장으로 할게.
타자 쳤고 투수 잡았습니다.
나이스.
1루로 점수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박민우가 더 센 것 같아.
7회 말 NC
머리 맞네.
세 번째 공 낮 어떻게 돌려봤는데 파울
이게 늦었다고?
좋은 타이밍이 돼야 되거든요.
이 뭐야 이거.
강하게 감아 볼넷입니다.
야.
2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2루수
초구 왼쪽입니다.
나이스!
빨랫줄 같은 타구 좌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일단 1타점.
우중간 쪽 갑니다.
뾰! 하나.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나성범.
Back-to-back 갑니다.
3루수
타석
Back-to-back 각이야.
교체를 하네요.
SSG의 두 번째 투수 전병두 선수.
골목대장 보여주라고? <laughs>
강한 타구 높게 멀리 우중간까지
와! 와, 어디까지 가? 오, 이 뭐야? 와, 발상 40도야.
넘어갑니다. NC 다이노스의 4번 최정
<laughs> 발상 40도야. 미쳤다. <laughs>
있습니다.
8회 초 SSG
8회 초 SSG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아이, 이게 그건데.
선두 타자는 허한 선수입니다.
<laughs> 그래서 진짜 유튜브 제목에다가 국가 권력급 안 적겠습니다.
시즌 4할 1푼 2리 4개 타점 기록입니다.
로아스 뽑기 전까지. 이게 진짜 국가 권력급이지. 골목대장으로 바꿀게.
결국 타자가 많았습니다.
방제는 귀찮으니까 안 바꿀게요.
이 공을 빠져나가면서 볼넷입니다.
걸을만 하죠?
오른쪽 갑니다.
어어어어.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아우, 지금 밋밋했다 이거.
홈에서 득점.
SSG가 생각보다 시그 애들이 그래도 별로 안 세요.
추가 득점 찬스에 S 득점권 에서 브리또 선수 센터 쪽 갑니다.
하이타 선수도 좀 약해.
센터 쪽 빠져나 홈송구 홈으로 옵니다.
아웃카운트 한 개만 잡아. 한 개만. 한 개만 잡아라.
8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그만 쳐맞고.
낮은 공을 당겼고 3루수 2루로 처리.
그렇지. 와, 2루 선택 뭐냐?
9번 타자 선수입니다.
역시 수비도 잘하네.
시즌 5할입니다.
때렸습니다.
그렇지.
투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
이거 좋은데?
1번 타자 입니다.
1번 타자 박진우 선수입니다.
투수 박진.
투아웃 주자 1루입니다.
아, 근데 알카는 진짜 좀 잘 맞긴 한다, 근데.
초구입니다. 볼이
않을 가능성이 매우
슛! 그렇지!
스윙 삼진!
가!
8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투수 교체입니다.
SSG의 세 번째 투수
투수
초구를 때렸습니다.
오.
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
뭐야.
하나 있습니다.
그렇지!
때립니다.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
Good shot.
카운트 승부. 낮은 공
그렇지! 아, 역시 NC의 프랜차이즈 스타.
센터 쪽 펜스 맞고 떨어집니다. 그래서 득점. 타자 주자 2 투아웃 됐습니다.
4번 타자
첫 타석에서 초구입니다. 4구째.
아, 까비.
해서 스트라이크 존 근처에 오게 해서 만들려고 너무 많이 빗나갔네요.
아, 이걸 고르네. 아, 알아본 거지.
5번
5번 타자 등번호 41 마운드는
아, 이걸 걸러보네.
투수 교체입니다.
이제 노경은 선수입니다.
투수.
뭐야, 이거.
초구입니다.
아니, 장난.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모든 야수들 정지! 담장 쪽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아! 까비. 아, 좀 뭔가 멋있는 거 보여주고 싶었는데.